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같이 말씀을 <laughs> 나누고자 합니다. 다시 따라합니다. 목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가끔 가다가 백구 쪽 가다가 그 가게를 지나면 항상 제 마음속에 부끄러운 마음을 갖는 가게가 있어요. 지나갈 때마다. 왜 그러냐면요, 제가 참 여러분 아시지만 저는 화를 별로 안 내요. 그러니까 그렇게 뭐 정말 정말 열받고 그럴 때는 화를 내지만 별로 그렇게 화를 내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근데 특별히 어디 가게 가지고 화를 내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그 가게는 제가 한 십몇 년 전에 정말 아무것도 아닌데 왜 그때는 그렇게 화를 냈는지 화를 내가 그 주인한테 엄청나게 낸 적이 있어요. 그 지금 생각하면요, 그 가게를 지나갈 때마다 다 송구스럽기만 하고 죄송한 거예요. 내가 왜 그래서 지금도 무슨 생각을 하냐면 사람마다 그 자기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도 그런 거 있을 거예요. 되돌이키고 싶은 과거, 아픈 과거. 야, 그때는 내가 요렇게 했으면 될 텐데. 아, 그때로 돌아가면 내가 정말 잘했을 텐데. 어떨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죠. 그 아픈 상처들이 있는데 되돌아가면 아, 그걸 내가 이렇게 바꿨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런 생각을 하는데, 첫 번째는 감정을 잡지 못해가지고, 어떨 때는 말 한마디 잘못해가지고, 어떨 때는 너무 욕심을 내서 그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어떨 때는 또 너무나도 내가 분노를 해서 화가 나서 그 여러 가지 이유로 그런, 지금 생각하면 아, 내가 왜 그랬지 하는 그런 상처들이, 그런 아픈 과거들이 우리에게 있단 말이에요. 오늘은 바로 거기서 한번 출발해 보자 합니다. 하나님은요, 그 마음을 아세요. 우리의 모든 걸 아시는 하나님. 오늘 말씀은요, 상당히 짧은 구절인데 제가 이 말씀을 통해서 얼마나 은혜 받는지 말아요. 오늘 말씀은요, 상당히 뜬금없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왜 뜬금이 없냐면 제가 잠깐 말씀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네게브라는 사막 지역, 가나안 땅 밑에 있는 네게브라는 사막 지역이 있어요. 거기에 자리 잡은 가나안 사람 아랏을 중심으로 한 가나안 민족이 있었습니다. 그 아랏 왕이 갑자기 이스라엘 민족을 친 거예요. 호르산에 있던 이스라엘 민족을 쳐들어와가지고 싸움에서 이기고 이스라엘 몇 사람을 포로로 끌려갔어요. 아니, 황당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아랏 왕이 내려와가지고 이스라엘 공격해가지고 포로들을 끌고 간 겁니다. 공격한 이유가 뭐냐면 오늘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아다림 길로 온다라는 첩보를 들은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아다림 길로 오고 있다. 그 얘기를 듣고 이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 민족을 먼저 공격을 하고 포로를 끌고 간 겁니다. 근데 그때 이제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너무나도 황당한 일을 겪었잖아요. 자기 민족이 포로로 끌려가는 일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민족이 같이 모여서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그 기도 내용이 뭐냐면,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우리 손에 넘기시면 우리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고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이 장면에서 우리가 여러분 요걸 놓치지 마세요. 이스라엘 민족이 이런 황당한 경험을 당했을 때 그들이 먼저 한 건 뭐였냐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었어요. 만약에 주님께서 허락하시면 저희가 이 아랏 왕을 공격해서 싸우겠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3절에 뭐라고 하시냐면, 하나님이 그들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의 그 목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을 보냈습니다. 아랏성을 향해서 보내세요. 그래서 아랏성으로 갔던 그들이 아랏 성읍과 함께 아랏 왕을 완전히 무찔러버리고 돌아옵니다. 완전히 멸해버리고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 이름을 호르마라 불렀더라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이 뜬금없냐? 왜 이것이 20장, 21장을 넘어가는데 이 짧은 3절이 왜 뜬금이 없냐면, 그 뒷말씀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돔한테 거절당하고 가나안 쪽으로 갈 때 그 길의 방향을 보면 지금 아다림 길의 방향이 아니라 반대쪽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을 향해 가던 방향은 아랏 왕 쪽이 아니란 말이에요. 어느 쪽이냐면 다른 전혀 반대쪽이에요. 이스라엘 민족이 택한 길은 반대쪽이에요. 그런데 아랏 왕이 그 반대쪽으로 가려고 했던 이스라엘 민족을 자기들이 아다람 길로 오는 줄 알고 그들을 쳤다라고 성경에 쓰고 있어요. 왜 그랬을까? 저는 이 사건이 그냥 짧은 구절로 그냥 넘어가면 되는데, 이 사건에 주는 의미가 있단 말이야. 이거는요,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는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가나안 땅을 향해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 출발하잖아요. 호르산을 떠나서 아론이 죽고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이스라엘 민족에게는요, 되돌이키고 싶은 아픈 과거가 있습니다.
그 아픈 과거가 뭐냐면요, 38년 전에 있던 일이었어요. 그들이 있던 이 자리에서 야, 우리가 다시 돌아가고 싶다라고 하는 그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38년 전에. 그것이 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늘 마음 한구석에 마음의 상처, 아픈 과거, 아, 내가 그때 돌아가면 절대로 그러지 않아야 되는데 하는 그 사건이 하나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잘 아는 사건입니다. 민수기 13장, 14장에 나오는 사건인데, 그 사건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은 38년 동안 광야를 방황하게 됩니다. 심지어 탈출 1세대는요, 다 광야에서 죽고 맙니다. 지금 남아있는 것은 20살 미만의 사람들이 이제 40년 동안 이제 거기에 주축이 돼가지고 살아남은 거예요. 이민 1세는 다 죽고 말았습니다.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그런 일의 단초가 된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사건이에요. 하나님께서요, 38년 전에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을 탈출해서 가나안 땅에 갈 때 드디어 가나안 땅에 도착했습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은요, 너희들은 그대로 가라! 가나안으로 가라! 하나님이 주신 땅이니까 너희들은 그냥 가면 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스라엘 민족이 38년 전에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그래도 그 땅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그냥 갔다가는 안 될 거거든요. 그 가나안 땅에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어떤지 봐야겠습니다. 정탐을 해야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듣고 갔으면 되는데 그들은요, 자신들의 두려움이 있던 거죠. 가나안 거기를 좀 봐야겠습니다. 근데 결국 그것이 문제가 되고 말아요. 정탐을 하고 돌아온 10명, 12명 중에 10명이 야, 우리는 다 메뚜기입니다. 그곳에 엄청난 사람들이 살고 있고 성읍이 얼마나 높은지, 얼마나 높은지 말이에요. 결국 가나안 앞에서 그들은 두려움에 떨게 되었습니다. 결국 거기서 주저앉은 거예요. 그리고 원망을 합니다. 하나님께 원망을 해요. 하나님, 아니 모세, 당신이 왜 우리를 이 자리로 이끌고 와서 여기서 가나안에서 죽게 하느냐 말이에요. 원망을 합니다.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광야로 돌아가게 됩니다. 다시 하나님께서 뒤돌아! 뒤돌아서! 그래가지고 드디어 이스라엘 민족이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38년 동안을 광야에서 방황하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져요. 아픈 과거죠. 그리고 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요, 하나님께서 뒤돌아가 그러니까 이제 광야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의 사람들이 아니요, 지금이라도 우리가 가겠습니다. 민수기 14장에 보면은 이런 사건이 생겨요. 지금이라도 우리가 가겠습니다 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또 쳐들어가요. 가나안 땅. 하나님이 뒤돌아가 그랬는데 아니에요, 뒤돌아가지 않고 우리는 그냥 가나안 땅으로 진격하겠습니다 하고 진격을 한단 말이에요.
바로 그때 민수기 14장 25절에 나오는 사건, 드디어 광야로 돌아가야 되는데 돌아가길 거부하고 가나안으로 자기들 마음대로 갔던 이스라엘 민족이요, 그때 누구한테 당하느냐? 바로 여기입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장소예요. 아랏 중심입니다. 그때 아말렉 사람들하고 누구한테? 아랏 사람들한테, 가나안인들한테 멸망당했다고 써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 말씀대로 가지 않았던, 자기들 마음대로 갔던 이스라엘 민족은 38년 전에 바로 이 자리에서 뭘 당했느냐? 진멸을 당했어요. 싸우러 갔던 모든 사람이 다 죽고 맙니다. 그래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했더라. 그때도 거기에 뭐라고 써있냐? 호르마라 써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에게는요, 이 장소가 어떤 장소, 이 호르마라는 장소가 어땠냐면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해서 단추를 잘못 끼웠던 그 장소. 결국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못하고 자기 마음대로 갔다가 결국 멸망을 당한 저주의 장소가 바로 어디냐면 호르마라는 곳입니다. 그래서 호르마라는 뜻은요, 진멸되다라는 뜻이에요. 결국 이스라엘 민족에는 그 장소는요, 항상 되돌아가고 싶은, 야, 그때 갔으면 그 유명한 갈렙처럼 여호수아처럼, 아, 그들에는 우리의 밥입니다. 하나님이 주셨으니 우리는 갑니다 라고 했던 그 과거로 돌아가고 싶은, 바로 그 장소가, 그 아픈 과거에 있던 장소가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장소입니다. 결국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38년 전에 바로 이 장소는 한마디로 표현하면 어떤 장소였느냐? 저주의 장소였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이 장소로 이스라엘 민족을 38년 후에 보내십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호르산에 있다는 소식을 들은 아랏 왕이 착각을 합니다. 야, 이스라엘 민족이 이쪽으로 와. 옛날 38년 전을 기억하는 거죠. 쟤네들 아무것도 아니야. 그리고 쳐들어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갑자기 기습하니까 어떡합니까? 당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이스라엘 민족이 몇몇이 포로됩니다. 아랏 왕은요, 이긴 역사가 있잖아요. 그걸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야, 내가 저들을 싸워서 이겼는데 쟤네들 별거 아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 일을 대하는, 이 사건을 대하는 이스라엘 민족이 얼마나 달라졌는가. 옛날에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죠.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라는 플레이. 이스라엘 민족이 달라졌어요. 38년 전에는요, 자기들 마음대로 우리가 가겠습니다 하고 자기들이 쳐들어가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는요, 자기 마음대로가 아니라 주님께 기도합니다. 뭐라고 기도합니까? 주께서 만약 허락하시면. 야, 달라졌어요.
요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주께서 허락하시면 저희가 아랏성으로 가서 전쟁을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저들을 우리에게 넘기시면, 이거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결정에 따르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이죠. 그러자 성경에 뭐라고 써 있느냐? 하나님이 그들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오늘 바로 이 장면입니다. 하나님 원하는 게 바로 이거거든요. 그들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인도하시면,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그리고 나서 그들이 아랏 왕과 전쟁을 합니다. 그토록 교만했던 아랏 왕은요, 결국은 하나님 앞에 완전히 전멸되고 맙니다. 그 성읍과 아랏 왕은 완전히 전멸되고 맙니다. 38년 전에 호르마가 상대방이 바뀐 거예요. 전에는 이스라엘 민족이 전멸됐다면 이제는 누가 전멸된 겁니까? 아랏 왕, 그 가나안인들이 전멸되는 호르마라 불렀더라. 완전히 역전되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그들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 기도하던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우리 하나님은요, 전에 말씀을 지난 주간에 계속 짧은 구절이지만 묵상을 하면서, 야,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신가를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아버지 날이잖아요. 우리 부모님들의 마음을, 저도 우리 자녀들을 키우면서 항상 늘 기도하는 게 뭐냐면, 우리 자녀들이요, 항상 티 없이 순수하고 깨끗하게 자라길 바랍니다. 부모의 가장 아픈 게 뭔지 아세요? 부모의 마음 중에, 저도 부모가 돼 보니까 항상 늘 자녀를 위해 기도할 때 항상 기도제목이 뭐냐면, 그 자녀에 남겨져 있는 아픈 과거들, 아픈 상처들 주님 다 씻어주소서. 그 마음속에 혹시라도 나파 있는 그런 아픔들이잖아요. 그거 회복시켜 주시고 정말 건강하고 씩씩하고 강건한 하나님의 자녀로 서도록 늘 저는 기도하고 있어요. 그럴 때 제일 먼저 우리 아이들 마음속에, 우리 자녀들 마음속에 남아있는 그 아픔들, 상처들 없게 하여 주셔서. 그게 부모의 마음이거든요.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도 바로, 우리가 이 시간 신앙생활하며 아이들을 키우는 이유도 바로 그거 아니겠어요? 우리 하나님의 마음도 그래요. 이스라엘 민족의 그 38년 전에 그 마음을 주님은 아신다는 거죠. 결국 그들의 마음대로 평생을 그것 때문에 지금 상처를 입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을 오늘 이 3절을 통해서 회복시켜 주신 거예요. 저주의 호르마가 이제는 은혜의 호르마로. 그래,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그러면서 이스라엘 민족이 다시 가나안 땅에 갈 때 회복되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요, 바로 이스라엘 민족을 근본서부터 회복시켜 주십니다. 아픈 상처를 털고 이스라엘 민족 가나안 땅 향해 힘있게 나아가게 하시는 그 역사를 주님은 드디어 이들을 통해서, 이 아랏 왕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거죠. 저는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누가 생각이 나냐면 베드로가 생각이 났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 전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합니다. 요한복음 있는 말씀이죠. 요한복음 21장에 있는 말씀인데, 그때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하시면서 베드로에게 이런 얘기를 하세요. 베드로야, 너는 뭐가 울기 전에요? 닭이 울기 전에 너는 나를 몇 번? 세 번 부인하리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주님, 절대로 그런 일 없습니다. 난 주님과 함께 죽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죠? 예수님이 잡혀가자 베드로가 어떻게 됩니까? 닭이 울기 전에 몇 번을? 세 번을. 나 저런 사람 몰라. 나는 저런 사람 몰라요. 나는 저런 사람 몰라요. 세 번을 부인합니다. 완전히 배신한 거죠. 베드로 마음에요, 얼마나 얼마나 그게 상처가 됐을까요? 드디어 닭이 울었을 때 이 베드로는요, 엉엉 울었어요. 통곡을 했습니다. 하나님, 예수님 말씀이 탁 자기 마음을 치면서 자신의 이 배신했던 그 모습이 얼마나 부끄러운지 막 울고 있어요. 나중에 부활하신 예수님 소식을 듣고 이 베드로가 얼마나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그런데 요한복음 21장에 보면 예수님께서요, 갈릴리에서 그들이 이 베드로가 고기를 잡을 때, 어부였으니까 고기를 낚을 때 참 멀리서 그들을 부르십니다. 얘들아, 일리 와라. 그러면서 뭘 준비하시냐면 생선을 구워 놓으신 거예요. 그리고 그걸 같이 이 제자들과 함께 베드로와 같이 함께 식사를 하시면서 그 식사가 끝난 후에 예수님 뭐라고 하시냐면 베드로에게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몇 번이요? 세 번을 물어보십니다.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니까 베드로가요, 예, 주님이 제 마음을 아시지 않습니까? 예, 주님이 제 마음을 아시지 않습니까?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 세 번을 물어보면서 그 상처가 어떻게 됩니까? 회복이 되는 거죠. 예수님이 드디어 옛날 갈릴리에서 베드로를 처음 만났을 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너는 이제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 라고 그 말씀을 하셨어요. 그때 그냥 베드로가 그 그물을 두고 그냥 하던 걸 일러두고 예수님 쫓잖아요. 드디어 내 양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는 예수님이 그 말씀을 다 마치신 후에 뭐라고 하시냐면 그때마다 이런 얘기를 하세요. 베드로야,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회복이 되는 거죠. 베드로의 아팠던 마음이, 가장 고통스러웠던 그 마음이 회복이 되는 거예요. 저는요, 오늘 말씀 보면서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이스라엘 민족이 자기 마음대로 올라갔다가 38년 동안 광야 생활하면서 자신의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가 다 죽는 그 엄청난 과거의 상처, 하나님은요, 그걸 그냥 놔두지 않습니다. 회복시켜 주세요. 너희들 이제 가나안 땅에 갈 때 걱정하지 마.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거야. 너희는 내 사랑하는 자녀야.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늘 복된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길 원하세요. 그런데 우리는요, 아까 최 장로님 제가 기도에 참 은혜 많이 받았어요. 장로님이 그런 기도를 하셨어요. 우리는 그거 알잖아요. 근데 그런 하나님 마음과는 다르게 어떤 환경 때문에, 아니면 욕심 때문에, 어떨 때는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는 길을 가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솔직히 내 마음대로 살 때가 얼마나 많아요. 예수의 사람이라고 하지만은 내 마음대로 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이스라엘 백성도 38년 전에 내 마음대로 갔다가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호르마, 결국 진멸당하고 말았어요. 결국 잘못된 선택을 하고 맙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매일매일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 나는 자녀로 살아가지만 어떨 때는 그렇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게 할 걸 왜 그랬지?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냥 우리를 버려두지 않습니다. 어떻게든지 이끌어 가세요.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이 아픈 상처들을 해결해 주시고 인도하시고 붙잡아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힘있게 살아가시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그게 바로 우리 아버지의 마음. 그게 우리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38년 동안 하나님께 훈련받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주님께서 허락하시면. 맞아요. 우리에게 중요한 거는요, 잘 훈련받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신앙생활이 예배라고 하는 거, 우리 신앙생활은 훈련이에요. 어떤 훈련이냐? 다시 따라합니다. 하나님께 물어보는 것. 하나님께 물어보는 것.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 원하시는 길입니까? 내 욕심, 내가 바라고 내가 원하는 이 길입니까? 하나님 원하시는 길입니까?
이걸 계속 우리는 계속 신앙생활에서 물어봐야 돼요. 어떤 일 가운데도 오늘 이 시간, 야, 우리 사람들 쟤네들이 잡아갔어, 포로가 됐어, 야, 빨리 가서 전쟁하자, 이게 아니죠. 그런 상황이 벌어졌다라고 해도 그 순간 그들이 뭐합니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만약에 주님께서 허락하시면. 그러면 여기에서 중요한 건 하나님이 가지 말라 그러면 가지 않는 거죠. 억울해도 화가 나도, 아, 이건 내가 정말 원하는 건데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면, 원하지 않으시면, 예. 이게 바로 신앙생활, 이게 바로 훈련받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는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꼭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노하실 때, 하나님이 가라고 하실 때는 분명히 거기에는 어떤 것이 있느냐? 바로 나를 위한, 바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사랑하는 하나님의 마음, 그 길로 가야지만 우리에게 거기가 바로 뭡니까? 복된 길이고 생명의 길이고 거기가 바로 은혜 받는 길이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 사람답게 살아가는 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길을 열어주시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나와 기도하는 우리 믿음 속 소망 속 또 각 가정에 있는 모든 성도들 마음속에 이 말씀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거는 매 순간순간 우리가 하나님께 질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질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 복 주시고 함께 하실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주님께 나와 예배드리게 하여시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가장 아팠던 그 과거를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백성답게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봅니다. 오늘 이 시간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신 그 은혜 생각하면서 한순간순간 늘 하나님께 질문하는 하나님, 이것은 하나님 원하시는 길입니까? 이것이 하나님 원하시는 것입니까? 늘 기도하고 하나님께 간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을